자동차 도장 작업 순서. 구도막 제거 후 판금 작업. 프라이머, 서페이서 겸용 도료. LED 프라서페이서 피에스 구십 일 회 분사. 일 회 분사 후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에어 분사. LED 프라서페이서 피에스 구십 이 회 분사. 자동차 수리에서 프라이머와 서페이서는 습기, 부식 방지, 은폐력, 도료가 잘 부착되게 하는 역할을 한다. 이 회 분사 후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에어 분사. LED blue light로 건조 시작. 기존 라카 일 K 제품보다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다. 퍼티 작업. 퍼티 건조 후 샌딩 작업. 샌딩 작업이 끝난 후 LED 프라서페이서 피에스 구십 일 회 도장. 에어 분사 이십 초에서 삼십 초. 에어 분사 후 LED 프라서페이서 피에스 구십 이 회 도장. 에어 분사 이십 초에서 삼십 초. LED blue light로 건조. 초고속 공정으로 작업 효율과 수익성 극대화. 수성 베이스 칼라 일 회 도장. 수성 베이스 칼라 이 회 도장. 수성 베이스 칼라. 완벽 건조 후 더블유 십오 투명 클리어 일 회 분사. 탄소 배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저감. 대기환경보전법 완전 충족. 후레쉬 타임 사 분. 후레쉬 타임 동안 에어 분사를 해주면은 시간이 더욱 줄어든다. 더블유 십오 투명 클리어 이 회 분사. 세차 즉시 가능, 스크래치에도 강한 초강도 도막. 후레쉬 타임 육 분에서 팔 분. 더블유 십오 투명 클리어 LED blue light로 건조. 건조 후 바로 조립 가능. 하자 시 바로 재작업 가능. 열 대신 빛으로. 드디어 복원 완료입니다. LED 도장 시스템.